에스엔에스를 보시면서 노출 콘크리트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다고 생각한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나도 창업을 하게 되면 꼭 한번 따라해보거나 아니면 노출 콘크리트를 따라하려고 유럽 미장이나 타데락트, 빈티지 스타코를 혹시라도 알아보고 계신가요? 이런 분들은 절대 노출 콘크리트 따라하지 마세요. 오늘은 그 이유와 노출 콘크리트 공간의 팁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현직 디자이너가 알려주는 트렌디한 조명 브랜드 탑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동킴입니다. 오늘 알아볼 키워드는 공사장 컨셉입니다. 요즘 인스타나 여러 브랜드에서 노출 콘크리트 컨셉으로 일명 공사장 컨셉으로 알고 있는 컨셉이 있습니다. 그 컨셉의 주요 키워드는 노출 콘크리트인데요. 원래는 브루탈리즘 건축에서 많이 사용했던 공법인데요. 브루탈리즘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건축에서 사용된 재료와 구조를 숨기지 않고 그대로 노출시키는 건축 사조를 말합니다. 그리고 기하학적 형태가 만들어내는 웅장함이 특징입니다. 기능성과 실용성이 뛰어난 특징 때문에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에 걸쳐 유행했던 건축 스타일로 그 특징적인 미학은 노출된 구조와 재료, 특히 콘크리트를 강조한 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기능주의적이고 구조적인 정직한 디자인을 중시하며 최근에는 미니멀리즘과 현대적 디자인의 영향을 받아 재조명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 건축가들은 브루탈리즘의 재료 사용과 구조적 정직성을 영감으로 삼은 새로운 형태의 디자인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는 시대적 배경을 보아야 하는데요. 경제적 이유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비용으로 국가들이 전쟁 전후 복구와 재건을 위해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건축 재료를 사용했고, 콘크리트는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대규모로 사용할 수 있었던 재료였습니다. 그리고 빠른 시공도 가장 큰 특징이었죠. 근데 오늘날에 들어서면서 노출 콘크리트는 굉장히 하이엔드 시공법입니다. 면처리를 하는 게 가장 까다롭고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건물을 노출 콘크리트로 짓기 위해선 이천이십사 년 기준 평당 천만 원 이하는 없습니다. 금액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왜 우리가 노콘을 좋아하는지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애초에 노출 콘크리트 매장들이 생기는 데에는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많이 보는 노출 콘크리트 매장 중 대다수는 신축 건물이 그런 방식으로 시공된 곳이 아니라 을지로나 문래동, 신당동, 창신동처럼 오래된 건물이 있는 지역의 낡은 건물을 리모델링한 곳이죠. 즉 세월이 흘러 자연스럽게 부식된 색감을 지닌 노출 콘크리트의 경우가 많습니다. 대체로 그런 곳이 상가 보증금과 임대료가 낮기 때문에 매장 벽면을 그렇게 놔두는 것이 추가 인테리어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노출 콘크리트가 주는 감성 여부를 떠나서 그 편이 창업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인 셈입니다. 정리하자면 노출 콘크리트를 썼다고 해서 무조건 핫한 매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인테리어 비용에서 마감을 쓸 비용을 최소화하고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드는데 투자한 매장들이 인스타 hot place로 살아남게 된다고 봅니다. 엔트럴 사이트가 가장 큰 예시죠. 제가 처음 육 년 전에 갔었지만 그때의 힙함이 현재까지도 남아있는 공간이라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카페 중 하나입니다.
이 카페는 힙하다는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입니다. 이는 노출 콘크리트처럼 러프한 마감재와 이강호 작가의 작품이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어 아직까지도 많은 힙쟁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 특별한 투자 없이 단순한 내부를 노출 콘크리트 마감을 했다고 한다면 그런 상업 공간은 오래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겁니다. 특별한 투자를 성공으로 거두어 지금까지 살아남은 매장들은 보다 깔끔한 내부 마감을 포기한 대신 대부분 에스프레소 머신과 커피 그라인더를 몇백, 몇천만 원 하는 최상급 라인으로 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내부 마감재에 쓸 돈을 아끼는 대신에 쓸 때에는 확실하게 비용을 투자한 셈입니다. 한마디로 이들이 성공한 비밀은 노출 콘크리트가 아니라 노출 콘크리트를 놓아두면서 아낀 비용을 투자한 그 공간의 핵심 콘텐츠에 있습니다. 또한 젠틀몬스터 사옥이 올라가고 있고 템버린즈가 선보인 공간 등 우리가 현재 에스엔에스상으로 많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점점 노출 콘크리트라는 컨셉이 일반인 눈에는 힙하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자리 잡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러한 비판적 사고는 같은 업계의 사람의 견해로서 말씀을 드린 거고, 이러한 것들이 지금 현대의 우리나라 트렌드, 흔히 말하는 힙을 선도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예시로 템버린즈가 선보인 공간이 왜 트렌디해 보일까? 이는 대조되는 마감재들과의 융합입니다. 외부는 적나라하게 드러난 콘크리트 기둥 구조와는 대비되게 금속과 유리로서 외부를 마감하고 내부에 들어서면서 외부 기둥들과는 반대되게 예술 작품들과 조형적 가구들, 그리고 디피들의 향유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내부의 콘크리트를 제대로 다시 마감을 했습니다. 만약 외부의 콘크리트가 마감이 되지 않은 채 내부까지 들어왔더라면 지금의 형상태의 힙함을 유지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긍정적인 측면은 기업들은 손실을 내지 않는 방안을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층과 삼 층을 텅 빈 공간을 두었다? 이건 또 굉장히 도전적이고 새로운 시도에서 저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즉 그래서 이러한 건물들이 브루탈리즘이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브루탈리즘의 노출 콘크리트 디테일들을 보시면 우리가 보는 노출 콘크리트 디테일과는 확연하게 다릅니다. 왼쪽과 오른쪽이 비슷해 보여도 급이 다른 겁니다. 현재 트렌디하고 힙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노출 콘크리트를 찾으신 분들께서는 사실상 템버린즈 내부 콘크리트와 외부 기둥 콘크리트 마감의 차이를 못 느끼셨을 겁니다. 그냥 콘크리트가 현재 많이 에스엔에스상에 노출되어 있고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러한 공간들을 멋스러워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은 오늘날의 브루탈리즘, 이른바 industrial 인테리어의 유일한 근거는 예산 절감이라는 사실입니다. 콘크리트를 샌딩하고 다시금 미장을 하고 그런 방향보다는 노출로서 공간을 두신 다음에 가구나 조명에 힘을 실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객들은 공간의 큰 디테일을 신경 쓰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는 고객들의 시선에서 공간을 다시 바라보게 된다면 공사 예산을 줄이면서 트렌디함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업계에 몸담고 있는 사람으로서 인테리어의 꽃이 디테일과 마감을 내려놓는다는 게 마음이 아픈 사실이지만요. 하지만 우리들의 주머니 사정을 봐가면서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건축자재 중 마감재는 특히 고급과 저급 비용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같은 공간을 마감하는데 드는 비용이 마감재에 따라 열 배에서 많게는 백 배까지 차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언뜻 생각해보면 바닥이 똑같은 마루를 까는 건데 가격이 열 배, 스무 배 차이가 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 백 배 차이가 나는 최고급 원목 마루도 존재합니다. 또한 바닥을 석재로 마감한다고 했을 때 이만 원, 삼만 원짜리 타일을 쓰는 방법도 있겠지만 평당 삼백만 원짜리 대리석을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빈티지한 공간에 새로운 브랜드를 기획하시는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트렌디한 조명 브랜드 탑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마감재 예산을 줄이지만 공간에 힘을 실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래서 이번에 다 아시는 브랜드인 루이스 폴센은 형태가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빈티지한 공간에 모두 다 어울리는 디자인을 만들어냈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이미테이션 제품들이 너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다소 지루할 수 있는 제품들은 말고 플로스처럼 깔끔하고 정제된 쉐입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트렌드와 힙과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배제를 하겠습니다. 한국의 공간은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러한 공간에 어울릴 만한 탑포 제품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고라는 브랜드는 한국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제품은 한국의 자랑스러운 브랜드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헤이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나라인 덴마크의 브랜드입니다. 좋은 디자인은 모든 사람의 권리라는 신념을 바탕으로 세계적인 디자이너들과 협력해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고품질의 제품을 만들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코펜하겐을 여행하면서 운 좋게 헤이 브랜드와 수십 년째 일하고 있는 대표와 대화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는데 헤이의 철학 자체가 덴마크라는 나라 디자인 철학을 잘 담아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억이 있는 브랜드인데요. 가격대가 다른 것들에 비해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에이스텝, 굉장히 모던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는데요. 재밌는 건 현재 대표의 아버지는 루체플랜의 창립자입니다. 그리고 테크노루멘, 이 브랜드는 바우하우스 정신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바우하우스를 사랑하는 우리나라 사람들 덕분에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사랑받을 조명입니다. 그리고 주거에는 엘이디 제품을 그만 사용하시고 벽에 이런 제품들을 사용해 공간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오늘은 현대 한국의 트렌드 흐름과 거친 마감재의 매장 안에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트렌디한 라이팅 제품 탑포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주어진 예산 내에 힘을 실으실 곳과 빼내야 하는 곳을 더 고민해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난세에 영웅이 난다는 말처럼 주어진 예산과 환경이 녹록치 않을 때 자연스럽게 본인만의 철학과 의미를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공간에 무엇을 투자할 것인지 깊이 고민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줄여드리고자 준비한 무료 이벤트가 있습니다. 라이팅과 가구 브랜드 정리를 한 리스트에 담아 파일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시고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이러한 브랜드들을 공부하는 것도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니 이런 것들은 동킴이 최대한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세이브가 될 시간을 통해 다른 실무적인 것이나 공간과 브랜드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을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다음 편에는 상업 공간에 대해 상업 공간에서 한정된 예산 안으로 어떻게 힘을 주어 투자할지에 대해 더 깊이 다뤄보겠습니다. 구독해서 좋은 정보 더 알아가 주시고 댓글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바이바이.